네, 37번입니다. 이번엔 순서 찾기 문제예요. 자, Watch the birds in your backyard. 뒤뜰에 새를 좀 봐라. 자, 만약에 한 새가 startles, 놀라고, startle, 쇼크 받는 거예요. Startles, 네, 놀라고요. Flies off, 날아오르면 others will follow. 다른 새들이 따라갑니다. Not waiting around, 기다리지 않고요. To assess, assess 평가하다는 뜻이에요. Whether the threat is real, 이 위협이 진짠지 아닌지 이걸 평가해 보지 않고 날아가 버립니다. 자, they have been infected by emotional contagion. 그들은 감정적 전염에 감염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새들이 이제 누가 한 명 슉 날아가면 뭐 이제 뭐 위험을 감지하고 날아갔겠죠. 그러면 예, 그러면은 다른 애들도 확 날아가는 그런 현상, 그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걸 꼭 감정적 전염처럼 느껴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B와 C 중에 먼저 골라보고 정 없으면 A로 가는 거라고 했죠. 자, B를 먼저 봅니다. In a long-term research project, 아, 장기간의 연구 프로젝트, 마크라는 사람이, 아, 마르크일까요? 그 사람이 한 연구, with some of his students, 아, 학생들과 함께 한 연구인데요. 연구가 나올 수 있죠. 요 뒤로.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을 때는 계속 가는 거예요. On patterns of anti-predatory. 자, predator. 포식자죠. 그래서 predatory는 포식행위죠. Predatory. 그다음 anti-predatory니까 그 포식행위의 항포식행위, 그죠? 그러는 포식행위를 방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방지하는 scanning 작업의 패턴을 연구했다는 겁니다. 그거에 대한 연구예요. Research Project on Patterns 이거예요. By Western Evening Grosbeak인데요. 이건 그냥 새 이름입니다. 이거 콩새류라고 하는데요. 서양 뭐 저녁 콩새류 뭐 이게 그냥 이게 통째로 그냥 새 이름인 거예요. 걔네들한테서 벌어지는 anti-predatory scanning 패턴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 이겁니다. 그때 그들은 발견했습니다. Birds in a circle, birds in a circle, 원으로 돼 있는 이렇게 서클 원형으로 돼 있는 이렇게 모여 있는 새를 말하는 거겠죠. Showed more coordination, 더 그 협력을 보였다. In scanning 할 때, 아, 요 anti-predatory scanning 할 때 얘들 원 여기가 핵심이네요. 예, 지금 얘기가 비교급이 나오죠. 항상 제가 강조하는 말이 또 있습니다. 필쌤 명언 중에 또 하나예요. 비교급 잘 봐라. 비교급 잘 봐라. 자, 비교급이 나올 때가 굉장히 중요한 때입니다. Did birds who were feeding in a line. 아, 그러네요. 새인데 in a line으로 있는 새. 그러니까 일렬로 있는 새. 이게 in a line이라는 건 일렬로 쭉 이렇게 서 있는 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서클로 있는 새라는 건 이렇게 둥그렇게 모여 있는 새를 말하는 거겠죠. 그러면 걔네들 중에서 누가 scanning 작업을 더 잘하냐? 얘네가 더 잘한다. 서클로 돼 있는 작업 애들이 포식자 스캔 작업, 포식자가 다가올지도 모르는 그 포식자를 방지하는 그 경계서는 작업, 그거 scanning 작업을 더 잘한다, 더 잘 협력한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거기에서 요거는 충분히 요 뒤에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얘네들이 아직 등장하기 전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서클로 있는 새와 이 일렬로 있는 새가 등장하기 전이었습니다. 네모칸은. 그냥 여기서는 그냥 전체적으로 그런 모습을 보고 보면 얘네 감정적 전염된 것 같다. 뭐 요런 얘기까지만 한 상태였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심화되면서 들어가면서 이쪽으로 편가르기를 해놓고 그냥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양쪽에 대해서 얘기를 더 해주는 쪽으로 이어가야 되겠죠. 그죠? 네, B가 네모칸 다음이라는 건 거의 한 60% 이상 확신할 수 있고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요 다음을 찾으면 됩니다. 아, A와 C를 보는데요. Mark wondered, 궁금했다, whether the birds in line, birds in line이 were more fearful because they didn't know what their flock mate, flock mate는 무리의 mate들이에요. Were doing 하는 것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더 겁이 많은가? 더 겁이 많다는 근거를 어디서 찾을 수 있죠? 자, 아까도 말했듯이 비교급 잘 봐라 했죠? 비교급 나왔죠, 지금? Bird in line인 애가 더 무서워한대요. 근데 이래서 무서워하나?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금 이 A의 앞부분에서는. 이래서 무서워하나? 그러면은 앞에 무서워한다는 얘기 정도는 나와 있어야 이유를 갖고 언급을 하면서 요걸 갖고 문제 삼을 수 있겠죠. 쟁점을 삼을 수 있겠죠. 근데 지금 그런 무섭다는 얘기는 아직 안 나왔어요. 그냥 양쪽으로 해서 얘가 얘 쪽보다 좀 협력을 잘한다. 그러니까 이게 서클 쪽이 협력이 더 잘한다고 했지, 이 라인 쪽이 협력을 못한다고 했지, fearful 하다고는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나올 얘기가 아닌 거겠죠. 그러니까 C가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C, the birds in a line. 일렬로 이렇게 쭉 늘어선 그 새들 who could only see their nearest neighbor, 가장 가까운 이웃만 볼 수 있는데요. 걔네들은 not only were less coordinate, 아, 이거 나오죠? less coordinate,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그대로 받아서 B 다음에 C인 게 확실해지죠. When scanning, scanning 할 때 덜 협조적일 뿐만 아니라 but also were more nervous, 더 초조하고 changing their body, 몸 더 바꾸고 body and head position, 몸과 머리의 포지션을 더 자주 바꾸고 significantly more than grosbeaks in a circle, 서클로 있는 애보다 훨씬 더 significantly more, 훨씬 더 포지션을 잘 바꾼다. 이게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이게 fear죠. 이게 두려워하는 거잖아요. 두려워하니까 초조해하고 몸과 머리를 자꾸 막 이렇게 바꾸고 그러는 거죠. 어, fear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 모르죠. 아까 여기를 안 봤으면 모르지. 여기를 안 봤으면 모르는데 A를 봤으니까 여기서 얘가 초점이라는 걸 보고 얘를 보니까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보지 않은 사람은 그건 몰랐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A를 저는 먼저 안 봤으면요. 안 봤으면은 모르는 채로 가도 상관은 없는 거예요. 다만 여기 less coordinate when scanning 일 뿐만 아니라 하면서 요걸 받았기 때문에 여기 요 말 그대로 받아갖고 왔기 때문에 연결되는 거 정확하게 맞고요. But also 하면서 새로운 거, 좀 더 강한 거, 좀 더 강조되는 걸 얘기해 주는데 이 초조해 한다는 말이 여기 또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초점이 간 거예요. 얘네들에 비해서, 서클인 애들에 비해서 초조해 한다. 왜요? 이거는 이제 서클인 애들인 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서클로 있을 때는 it was possible for 각각의 그 콩새류들이 to see every other grosbeak. 다른 애를 다 볼 수 있어. 아, 그쵸. 얘네는, 그러니까 얘네는 다 볼 수 없잖아요. 그죠? 여기는 아까 전에 이렇게 could only see their nearest neighbor라고 했죠. 얘네랑 얘네가 딱 대비되죠. 대비되는 거 여기 보이시죠? 자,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 있습니다. 글을 읽을 때 키워드 잡고 연결한다. 키워드 잡고 연결을 어떻게 하는데요? 어떻게 하냐고? 1번 반복. 반복을 잘 찾는다. 2번 대비를 잘 찾는다. 3번 숨은 주인공이 갑자기 딱 등장할 때 뉴캐. 걔를 잘 찾는다. 이렇게 세 가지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저의 그 밑천을 다 말씀드려요. 항상 모든 거기에서 숨김없이 가감 없이 다 가르친 거예요. 그게 다 가르친 건데 여러분들이 못 찾아. <laughs> 여러분 못 찾고 그게 문제죠. 그래서 그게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뭐 이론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죠? 여기는 여기가 대비됐다는 거 이걸 이렇게 자꾸 봐버릇하란 말이에요. 이렇게 눈이 넓어지면, 저랑 몇 번 이런 걸 같이 하면서 눈이 넓어지잖아요. 그냥 글이 읽혀요. 아셨죠? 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보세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에 얘네들 같은 경우에 서로가 다 보이는데 그런 애들에 비해서는 훨씬 더 얘는 초조해한다, 겁먹는다. 그래서 마르크는 궁금했어요. 이런 건지 아닌 건지. 일렬로 있는 이 새들이 더 두려워하는 이유가 아마도 그들이 they didn't know what their flockmate, 자기 친구들이 뭐 하고 있는지 몰라서 그런 건 아닐까 궁금했어요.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요 말을 받아서 했다고 분명히 할 수 있죠. 그죠? Fearful이 여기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요 fearful이란 말 화살표를 제가 이렇게 했는데 화살표가 이게 이쪽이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향해야 되죠. 자, emotional contagion. 자, 감정적 전염은 would have been impossible, 불가능했을 겁니다. For individual grosbeak에게는요. In the linear array. 아, linear array가 일열이에요. 네, 직선 열로 있는 except with their nearest neighbor. 아, 아주 가까운 neighbor와 함께가 아니라면 얘네들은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emotional contagion 여기에 있었던 게 여기 이제 마지막에 이제 처음에 포문을 열어놨던 걸 나중에 문 닫으면서 이거 정리를 해주죠. 자, 이래 여기서 이래 보이는 애들 있죠. 여기서 놀라서 한 명이 날아가면 싹 날아가는 마치 감정적 전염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거는 linear한 애들은 감정적 전염도 좀 잘 안 되죠. 옆에 있는 애만 보고 하니까, 그죠? 근데 이제 서클한 애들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가 좀 더 좋다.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까 어떻게 됐죠? BCA였나요? 네, 이렇게 BCA. 아, 재밌는 글이네요. 그죠? 새들이 뭐 이렇게 나가고 뭐 그런 것에 대해서 대비를 통해서 재미나게 보여준 글이고요. 요런 건 말이죠. 순서 찾기를 할 때 이렇게 요소가 여러 개 나오는 애들이 있죠. 그러면은 오히려 찾기가 좀 저는 찾기가 좀 좋다고 봐요. 좀 쉽다고 봐요. 왜냐면 이렇게 이쪽이 있고 이 왼쪽이 있고 오른쪽이 있잖아요. 확실하게 갈라지기 때문에 그 얘기를 계속 한 맥락으로 할 때 요렇게 줄 세워놓고 조금 다른 얘기할 때 이렇게 넣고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지금 이 얘기 다음에 얘네 둘을 먼저 등장시켰죠. B에서 시킨 쪽에서 이쪽에서 여기 하던 요 얘기, 스캐닝에 협조를 잘 안 해준다는 얘기를 받으면서 안 하고 겁도 많아 얘네들이 이렇게 하고 그 겁 많은 이유가 이거가 아닐까 이렇게 앞뒤가 딱 맞죠. 꼬리에 꼬리를 딱딱 물잖아요. 이렇게 읽고 들어갑니다. 굉장히 이제 전형적인 문제 스타일이고요. 아, 요렇게 학습을 요거 뭐, 그, 뭐 요거를 어려워서 또 학습을 못했던 이 문제를 틀리셨던가 아, 요번에 하셨던 분들은 혹시 재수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진짜 반성하시고 요 정도 쉬운 문제들은 진짜 쉽게 쉽게 푸실 수 있는 실력까지 올려놓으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저는 단어가 몰랐어요. 이거는 뭐 그런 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런 거는 지금 얘기할 때가 아니에요. 알겠지? 지금 저는 일단 수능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다 2등급, 1등급 막 요 정도는 된다. 당연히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그 기준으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중에 이게 막 5등급 된다 뭐 그러고 막 그러는데 그렇게 된다고 했을 때는 진짜 아무나 다 2등급이에요, 진짜. 그럴 때 과연 문제가 쉽게 나올까요? 그게 이거보다 어렵게 나오면 어렵게 나왔지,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지금 3학년이 아닌 학생들 중에 조금 수준이 돼서 이 강의를 혹시 보고 있거나 아니면 학부모님들이 보고 계시거나 제가 감지한 바로는 <laughs> 학부모님들이 꽤 많이 보시는 것 같고 또 선생님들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서. 그런데 자, 요게 할 때, 이게 지도를 하실 때나 이럴 때 이 명확한 답이 되는 근거, 요런 걸 딱 말을 해줄 수 있으셔야 돼요. 여기 왜 이게 여기서 받아갖고 요 얘기를 이어나가는 게 그 다음인지 그 빼박인 근거들이죠. 빼박 근거를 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항상. 그래야 학생들이 명쾌하게 문제를 풀지, 만약에 그런 근거가 없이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은 학생들이 헤매게 돼요. 그러니까 요런 문제 정도에서 이게 근거를 못 찾았다면 그 굉장히 헤맨 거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좀 냉정하게 여러분들의 좀 반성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문제를 틀리셨다면. 네. 비교적 여기 지금 정답률이 낮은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약간 작년 문제에 비해서 그렇게, 그러니까 한 문제는 작년 문제보다 지금 셌거든요. 근데 나머지들은 작년 문제보다 처지거나 약간 쉽거나 아니면 비슷하거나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데 많이 조금 떨어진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거 왜 그런가 <laughs> 싶으네요. 좀 기다려 봐야겠어요. 오늘은 수능 치른 당일이라서 뭔가 이제 정보가 아직 별로 많이 없는 상태라서 확실한 정보도 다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판단은 못 하겠는데 어, 그렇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평이하거나 조금 아래라고 봅니다.